헨젤과 그레텔.
어?
아휴, 저놈들 때문에 못 살겠어요. 여보, 제 말 좀 들어봐요. 어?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 네 명이서 그 작은 음식을 어떻게 나눠 먹을 수가 있겠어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럼 어쩌자는 거요?
아, 제게 좋은 수가 생각났어요. 아이들을 숲에 데리고 가서 버리고 오는 거예요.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합시다.
부모님이 하신 말을 듣게 된 그레텔.
부모님이 우리를 버릴 생각인가 봐. 흰 조약돌, 이것들을 이용해야겠어.
며칠 뒤 그레텔은 흰 조약돌을 숲으로 오면서 한 개씩 뿌려두었다. 덕분에 부모님에게 버려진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으나 깜짝 놀라신 부모님들은 다음날 바로 헨젤과 그레텔을 숲으로 데려가 버리고 온다. 이번에는 헨젤이 집에서 얻은 빵을 조각조각 내어 길에 하나씩 떨어뜨리고 간다. 그러나 숲속의 동물들이 그 빵 조각을 전부 먹어버리는 바람에 길을 잃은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로 된 집 앞에 서게 되는데, 아, 와, 과자로 된 집이네. 먹어봐도 되려나?
응, 과자니까 먹어도 될걸?
그럼 먹어보자. 너도 같이 먹어.
<laughs> 감히 나의 집을 먹어? 헨젤과 그레텔을 붙잡고 헨젤은 가두. 마녀가 헨젤을 잡아먹기 위해 물을 끓임. 그때 그레텔이 마녀를 처리하기 위해 몰래 칼을 들었고 칼에 찔리고만 마녀는 결국 아궁에 자기가 끓이던 물에 빠져 죽고 만다. 마녀를 무찌르고 헨젤과 그레텔은 숲으로 아이들을 찾으러 온 아버지와 함께 아이들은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 마녀가 새엄마였던 거 너도 알고 있었지?
응. 그래서 죽였잖아.
<laughs> 끝!